안녕하세요, 신작가입니다. 작년에 한국인의 식사량에 대한 영상을 올렸고 많은 분들의 호응을 얻었습니다. 이 영상 댓글에 많은 분들이 일본은 너무 적게 먹는다라는 댓글을 달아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일본인들의 식사량에 대한 내용을 준비했습니다. 대략적인 짐작이 아닌 구체적인 데이터로 살펴보겠습니다. 일본인 키가 한국인보다 작은 이유를 한국 언론이 분석, 한국 인터넷, 그러니까 일본의 엄마는 한국의 한 언론에서 일본인의 키가 작은 이유에 대한 분석 기사를 냈고 일본에도 전해졌습니다. 기사에 따르면 천구백구십육 년 출생한 남성의 평균 신장은 한국이 백칠십사 점 구 센티미터로 일본의 백칠십 점 팔 센티미터보다 사 점 일 센티미터 컸습니다. 이십 세에서 이십구 세 여성의 평균 신장도 한국이 백육십일 점 삼 센티미터이고 일본은 백오십칠 점 구 센티미터였습니다. 조몬인들이 에도인들보다 키가 더 컸는데 기사에는 그 근거를 고기에 두고 있습니다. 육백칠십오 년 덴무 일왕이 육식 금지령을 선포한 이후 천팔백칠십오 년 해제될 때까지 일본인들은 천이백여 년간 육식을 금기시했습니다. 일본인의 키가 일만 년 전보다 줄어든 이유를 설명할 때 빠지지 않고 제시되는 가설입니다. 메이지 시대 이후 일본인들은 고기를 먹기 시작했고 근대화로 생산성이 비약적으로 높아지면서 일본인들의 키도 급격히 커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고기를 먹지 않는 일본인의 습성은 아직도 남아 있습니다. 한국의 경우 젖을 뗄 무렵이 되면 소고기를 먹이기 시작하고 알러지와 소화불량을 이유로 밀가루 음식은 기피합니다. 그런데 일본의 경우는 반대로 흰살 생선과 우동을 먹입니다. 흰살 생선을 빼면 생후 십팔 개월까지는 거의 풀만 먹여서 키운다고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키가 잘 자라던 일본인들이 놀랍게도 최근 키가 오히려 줄어들고 있어 일본 사회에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젊은이의 급여와 마찬가지로 삼십 년 동안 늘지 않는 젊은 남성의 저신장 문제, 일본의 경제와 일본인의 키 두 분야의 상관관계에 대해서 분석한 글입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일본에서 인기 있는 남자로 삼 고를 들었습니다. 고신장, 고학력, 고소득. 이렇게 일본에서도 큰 키는 굉장히 중요시되고 있습니다. 일본 남성 평균 키는 메이지 시대 이후 백 년간 약 십오 센티미터 컸습니다. 그런데 최근 성장이 멈춘 것을 넘어서서 반대로 더 키가 작아지고 있는 충격적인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십오에서 십칠 세 고등학생 남성의 평균 신장의 변화를 나타낸 그래프입니다. 메이지 유신 이후 근대화된 일본인의 키는 점점 커지다가 패전 직후는 일시적으로 줄어든 모습을 보이기는 했지만 꾸준히 성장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백칠십 센티미터의 벽을 넘지 못하고 성장이 멈춰 있습니다. 충격적인 것은 최근 십팔에서 십구 세 일본 남성의 키는 사십 대 중년 아저씨보다 작아지고 있습니다.
보시는 그래프는 이천오 년과 이천십팔 년 십칠 세 일본 남성의 신장 분포 비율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왼쪽 백오십 센티미터로 시작해서 오른쪽 백구십 센티미터까지 표시되어 있는데 이상하게 과거인 이천오 년 쪽에 장신이 더 많이 분포하고 있고 최근인 이천십팔 년에 오히려 저신장이 더 많이 분포하고 있습니다. 이 그래프만 보더라도 일본인의 키가 작아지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기사에서는 삼십 년간 신장이 늘지 않은 것과 삼십 년간 젊은이의 소득이 오르지 않는 것이 이상할 정도로 일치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일본 국립성육의료연구센터의 견해에 따르면 젊은이들의 저신장화의 근본적인 이유로 저체중아의 증가를 들고 있습니다. 보시는 그래프는 저체중아의 구성비와 평균 체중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파란 선이 저체중아 구성비이고 노란 선이 평균 체중입니다. 버블 이전에는 저체중의 비율이 그리 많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현재는 팔십 년대의 배에 가까운 팔에서 구 퍼센트나 됩니다. 그리고 저체중아가 늘어나면 평균 체중도 줄어든다는 것도 알 수 있습니다. 현재 일본 사십 대 남성의 출생 시 평균 체중은 약 삼천이백이십 그램이었는데 십팔 세 남성의 출생 시 평균 체중은 삼천육십 그램입니다. 출생 체중은 키에 영향을 준다는 보고가 많이 있습니다. 일본의 경우 저체중아의 증가가 일본인 평균 키에 영향을 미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영향 때문인지 일본인들의 키는 이미 유전적으로 최대한 자랐기 때문에 앞으로 줄면 줄었지 더 크기는 어렵다는 연구 결과가 일본 내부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일본 국립이화학연구소는 이천십구 년 일본인 약 십구만 명의 게놈을 분석한 결과를 토대로 키를 자라게 하는 유전자 변이가 도태됐을 가능성이 있다고 발표했습니다. 흔히 일본인들은 소식을 한다고 말을 합니다. 게다가 지금은 경제적 이유로 식사량이 과거보다 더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일본인들은 얼마나 적게 먹길래 오히려 키까지 줄어들고 있는 것일까요? 이것도 데이터를 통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보시는 화면은 일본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식사 메뉴입니다. 이 정도면 양이 많은 편에 속합니다. 보통은 밥과 메인 반찬, 된장국, 샐러드나 장아찌 정도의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 정갈하고 먹음직스럽게 보이기는 하지만 양이 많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최근 일본에서 나온 도시락입니다. 굉장히 적은 양의 밥 위에는 작은 정어리 한 마리와 단무지 한 조각, 우메보시 하나, 다시마 조림 조금이 올라가 있습니다. 이 도시락은 하나 약 이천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최근 일본에서는 이런 초저가 도시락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일본에서도 이런 도시락이 속속 출시되는 것을 좋게만 보지는 않습니다. 그만큼 일본인들의 소득이 줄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고 그것이 먹는 것에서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구체적인 데이터를 통해서 일본인들이 어느 정도의 양을 먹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아시아 국가들의 일 인당 하루 쌀 소비량을 살펴보겠습니다.
미얀마를 시작으로 상위권은 전부 동남아 국가들이 차지하고 있습니다. 동남아는 쌀이 많이 나서 쌀 소비가 많은 것은 당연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중국과 한국은 비슷한 수준인데 일본을 보면 밥 한 공기 정도의 양으로 이해할 수 없을 정도로 쌀 소비량이 적습니다. 국가별 성인 일 인당 하루 평균 과일, 채소 섭취량입니다. 한국은 과일을 더블유에이치오 권장 섭취량보다 적게 먹고 있습니다. 그런데 일본은 한국의 절반 정도에 불과합니다. 채소 섭취량은 한국이 세계 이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도 일본은 한국의 절반 정도밖에 안 되고 더블유에이치오 권장 섭취량에도 못 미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육류 섭취량입니다. 고기를 많이 먹는 나라와 비교하면 한국의 육류 섭취량은 그리 높지 않습니다. 하지만 중국은 한국보다도 적습니다. 게다가 일본은 세계 최하위 수준입니다. 그나마 일본인들이 많이 먹는 것이 해산물인데 한국이 세계 일 위를 차지하고 있고 일본은 삼 위입니다. 일본은 쌀, 과일, 채소, 고기 전부 먹는 양이 극도로 적다고 볼 수 있습니다. 국가별 일일 칼로리 섭취량을 지도로 표시한 것입니다. 붉은색이 진할수록 칼로리 섭취가 많다는 뜻입니다. 미국은 압도적으로 진한 붉은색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시아 국가들을 보면 한국이 가장 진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데이터를 살펴보겠습니다. 주로 북미와 유럽 국가들이 상위를 차지하는 가운데 한국이 십구 위에 올라 있습니다. 한국 밑에 있는 국가들을 보면 영국, 스페인을 비롯한 유럽 국가들이 있습니다. 한국은 칼로리 섭취량에서도 다른 아시아 국가들을 아득히 뛰어넘으며 아시아 일 위에 올라서 있습니다. 그러면 일본을 살펴보겠습니다. 일본은 백구 위로 육십칠 위인 베트남보다 낮습니다. 일본은 소득 수준이 낮은 저개발 국가 수준의 칼로리를 섭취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칼로리 섭취가 많다고 무조건 좋은 것은 아닙니다. 극단적인 예로 미국을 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적당한 영양과 칼로리 섭취는 반드시 필요합니다. 내용을 종합해 봤을 때 한국인은 탈아시아급으로 많이 먹고 일본인은 정말 뭘 먹고 사는지 모를 정도로 적게 먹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